북서쪽에서부터 찬바람이 불어들면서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 내일 아침에는 대전이 육 도까지 뚝 떨어지겠고요. 한낮에도 십오 도에 머물겠습니다. 앞으로 기온은 내림세를 보이며 예년 이맘때보다 춥겠는데요. 특히 목요일엔 일 도까지 내려가는 만큼 든든한 옷차림 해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 하늘엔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맑아지겠고요. 서해안과 고지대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내일 아침 계룡이 이 도, 세종은 오 도에서 출발하고요. 한낮에는 공주가 십사 도, 논산은 십오 도에 머물겠습니다. 충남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천안이 사 도, 서산 칠 도, 한낮에는 태안과 아산이 십사 도를 보이겠습니다. 충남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청양이 삼 도에서 출발하고요. 한낮에는 서천이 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서해 중부 해상에는 내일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삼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당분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. 금요일 낮부터는 평년 기온을 되찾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.
네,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
일곱 시 뉴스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